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들은 율법 교사로 자처하지만 자기들이 말하는 것도 자기들이 그토록 확신을 가지고 주장하는 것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지요? 네. 오늘 성경 말씀은 에페소 신자들이 그릇된 교리를 받아들이는 점을 우려하여 바오로 사도가 디모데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에서 보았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에페소 일부 신자들이 쓸데없는 이야기에 정신을 팔고 있다고 단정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그릇된 교리는 하나님의 계획에는 도움이 되지 않고 억측만 불러일으킨다고 지적합니다. 그런 방식의 교육은 신자들이 지녀야 할 깨끗한 마음과 바른 양심과 진실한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 아니라고 질책합니다. 오늘 우리 형편에 비추어 보아야 할 말씀이라 싶습니다. 우리 삶을 깊이 성찰하게 하는 말씀으로 받아들입니다. 당시 에페소 신자를 우리 청소년으로 바꾸어 생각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것을 집중적으로 가르치려는 우리 교육 현실을 빗대어 생각하니 말씀의 의미가 훨씬 깊게 다가옵니다. 세상이 지향하는 교육이 병이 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그릇된 길로 들어서게 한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이 강의가 비록 삼십 분에 불과한 짧은 강의지만 이 시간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께 깊은 긴 여운으로 간직되어 우리 어른들이 모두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참 교육의 스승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윤리는 아는 것도 많네. 팔십칠 쪽에서 구십칠 쪽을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한 사회의 문화와 전통은 학교 교육을 통해서 전수되고 번창합니다. 학교는 교육을 통해서 사회적 자립에 필요한 지식, 기술을 전달하는 기능과 한 사람 한 사람의 학생을 훌륭한 사회인으로 육성하는 인간 형성의 기능을 수행하는 기능적 집단입니다.
그래서 학교의 교육 환경은 우리 학생들에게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환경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고도성장을 추구했던 경제발전의 길과 결과 고학력을 소지해야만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고 편안한 삶을 추구할 수 있다는 보편적인 사회관념의 지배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그런 탓에 학교 교육은 전인적인 소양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문제만 시키고 있지요. 학교 생활이 오직 수능 성적을 높이는 수단과 과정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청소년들에게는 학교는 심리적인 스트레스와 공부에 대한 압력을 받는 아주 싫은, 가고 싶지 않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학교 생활을 통해서 친구들과의 우정을 쌓고 어른이신 스승의 모습을 배우고 따르는 인격 소양의 공간이 아니라 친구는 견주어 이겨야 할 적이 되었고, 스승의 위상은 학원의 강사보다 쪽집게 실력이 떨어지는 한심한 직장인으로 추락했습니다. 무엇보다 심각한 현상은 입시의 실패가 마치 인생의 실패로 또 정말 동등한 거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심한 좌절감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감당하지 하기 힘든 정신적인 고통에 휘말려 극단적 선택을 감행하는 비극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이 청소년들의 건전한 성장을 돕지 못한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각자의 소양을 키우기, 키워주기는커녕 오히려 저해시키고 있는 것이 지금의 학교인 것입니다. 청소년 교육이 지닌 역기능적 요소들이 오늘 우리 청소년들을 폭력으로 내몰고 자포자기하는 삶으로 밀어낸다는 사, 사실을 생각할 때 정말 심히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입시 위주의 교육제도에는 학생의 요구나 흥미, 능력이 배제되어 있습니다. 오로지 달달달 외워서 성적을 올리는 것으로 우수 학생을 선별합니다. 이렇게 전인적 교육을 받지 못한 탓에 매우 수동적이고 타의적인 삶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성적을 올리는 것이 인생에서 성공하는 비결이라고 어른들이 세뇌시킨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갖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상대보다 높은 점수를 따는 것이 인생의 목표라고 길들인 결과입니다. 하지만 인성교육은 이 세뇌 교육을 통해서 어, 이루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길들여져 기계적으로 익힌 학문으로 품격 있는 삶을 살지는 못합니다.
사람은 사실 길들여지는 존재가 아니라 정말 이렇게 철이 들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뛰어난 성적으로 좋은 학벌을 갖는다고 해서 철이 들지는 않습니다. 그죠? 인간이 가장 무거울 때가 뭐 철, 철들 때지만, 예. 예, 제가 좀 철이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무거운 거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모든 동물 중에 유일하게 철이 들어야 제구실을 하는 존재입니다. 그죠? 음. 스스로 깨닫고 반성하며 이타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은 철이 들었다는 증거입니다. 오로지 나만 생각 아니고 남을 생각한다는 게 바로 철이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 의미에서 교육이란 철이 들어서 제대로 살아가도록 돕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그것도 멀쩡한데 삶을 살아가는 일에서는 몹시 서둘고 어색하다면 그의 삶은 스스로에게도 괴로울 것이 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요즘 과일도 철이 없어요. 사람도 철도 없고 과일도 철도 없고 모든 게 철이 없어서 제철의 과일이 제일 좋은 것처럼, 그죠? 모든 게 다 철이 있고, 또 여름은 사실 더워야 되고 지난 여름에 무척이나 더웠지만, 또 그만큼 더웠기에 또 풍성한 열매도 맺을 수 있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때와 그 시기가 다 알맞게 잘 또 살아내고 또 성숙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런 의미에서 인성은 배제되고 오로지 성적 올리는 데만 경주하고 있는 우리 한국의 교육 현실을 대해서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인격 형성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써먹기 위한 학문만을 가르치는 우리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어, 그, 어느 날 유클리드에게 기하학을 배우던 한 제자가 불평을 이렇게 합니다. 딱딱한 논리만 엮여있는 기하학을 어디에서 묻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그 유클리드가 다른 제자에게 그에게 동전 한 입을 주라. 그는 자기에게서 배운 것이 무엇인가 반드시 얻어야 하니까 라고 했습니다. 비록 학문을 통해 동전 한 입을 얻지 못하더라도 반드시 어떤 써먹기 위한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도움이 된다면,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인문학이 정말 중요한데, 책도 읽고 글을 쓸 줄 알고 또 그 감정을 표현하고 나눌 줄 아는, 공부를 본전 빼야 하는 경제적 도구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 삐뚤어진 생각을 가진 어른들이 그 삐뚤어진 관념을 주입시키며 우리 아이들의 앞날을 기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스스로 삶을 책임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도우미에 불과합니다. 근데 우리 부모님들이 특히 한, 한국에서는 학교 가면 선생님 말 잘 들어라 하고 로봇적으로 교육하는데, 그거보다는 학교에 가면 훌륭한 선생님이 계시니까 질문하면 답을 잘 해주실 거다라고 이렇게 정말 대화하고 토론하는 어, 그런 문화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정말 아이가 학교 가서 질문도 하고 자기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고, 그러다면 학교가 재미있어지고 스스로 공부할 마음이 있는 것. 그러니까 평생을 사실 공부하지 않습니까? 저도 뭐 이렇게 어, 이 강의를 준비하기 위해서 박사학위 받을 때보다 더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laughs> 물론 신학생들한테 제가 십 년을 가르쳤지만 그거와 달리 또 이렇게 어, 대중적인 윤리가 되기 위해서는 신문도 많이 읽어야 되고 뭐 이렇게 또 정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도 우리, 우리 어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조금 어렵다 하대요. 그러니까 아직 제가 실력이 모자라서 더 자근자근 씹어서 여러분에게 딱 소화시키도록 해야 되는데 좀 모자라서 죄송하지만 여러분이 더 뛰어나시니까 잘 이해하고, 제가 일을 이야기해도 한 열 가지는 알아들으세요. 어, 대답을 잘 안 하네요. 여기서 덧붙이고 싶은 말은 깊이 생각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독서가 필수라는 것입니다. 테레비 앞에서 뭐 뇌파가 움직이지 않는답니다. 어. 그런 것처럼 이렇게 독서를 하면 내가 막 이렇게 움직이는데 뇌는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 끊임없이 발전하는데, 사실은 뭐 치매 다음에 이야기하면 치매라는 말이 잘못된 거지만 어리석음 뭐 이런 것이니까 인지가 저하되는 것은 우리 뇌를 충분히 쓰지 못하고 또 기능적으로 나이가 되면 우리 근육이나 모든 것이 기능이 떨어지는 것처럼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지금 어릴 때부터 계속 이 뇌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쉬운 책만 읽으면 그 뇌가 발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책을 하면 안 되지만 적당히 어려운 책을 읽어야 노력하면서 탁탁 깨우치면서 한 단계씩 한 단계씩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화책만 억수로 많이 봤다고 해서 똑똑한 사람 안 됩니다. 물론 우리 집은 어릴 때 만화빵 돼가 제가 박사학위 된 것도 기적이지만 <laughs> 정말 근데 아주 서너 살 된 아이가 졸라대면 티비를 켜주든지 요즘 스마트폰을 준다든지, 그러니까 조용하라고, 그죠? 뭐 본인을 방해 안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만 그게 과연 아이들을 위한 것일까요? 음. 그러니까 정말 아이들 보면 텔레비 막 선전 나올 때 막 이렇게 정신을 현란하게 쳐다봅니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자극적이고 현란하는 모습을 보다가 막 정적인 것을 보면 어떻게 그 마음이 쏠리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대부분 어, 그런 자극적인 것에서 멀리 할 수 있도록 좀 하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음.
티비를 시청하는 재미에 빠지기 전에 컴퓨터를 조작하는 아이, 아이를 기특하게 여기기 전에 책을 구경하는 아이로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구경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요즘 아이들, 어머니들이 한 살 된 아기들을 학원에 데려간답니다. 그렇게 놀이를 배워주고 영어를 배우게 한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야말로 어른의 폭력이며 부모의 망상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림책을 구경하는 것으로 충분한 아이의 행복을 갈취하는 횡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 마음대로 생각하고 자신의 처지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빼앗는 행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처럼 교육에는 인내로 아이를 키워보며 성숙해지기를 기다리는 어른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좀 정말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좀 인내해야 되는데 너무 어릴 때부터 빨리 많은 것을 익히고 성장하기를 바라지만 이 성장의 속도도 어, 자기 나이에 맞아야 건강하게 잘 자라지 않습니까? 어, 잡아 당긴다고 해서 빨리 성장하지 않지 않습니까? 풀이 자랄 때 자꾸 이렇게 빨리 자라고 당긴다고 해서 잘 자랍니까? 근데 그런 거 안 된다는 거 알면서 우리는 아이들은 막 잡아 당기려고 하는 거야. 예. 정말 성적과 무관한 삶의 스승이 필요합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스승인데, 그리고 또 스승들 못지않게 또래 집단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상당히 많은 시간들을 아이들 자기 수준에 맞는 사람들하고 친구들하고 잘 보내지 않습니까? 정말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적응하지 못하면 학교가 싫어집니다. 끔찍한 곳이 되고, 이로 인해 소외감이 학교를 벗어나 불량한 이들과 어울리게 되는 사실도 뻔한 코스입니다. 불량 서클을 가입하고 유흥업소를 드나들며 어른 흉내를 내며 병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은 뭐 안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학생과 교사의 친밀도를 형성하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교사로부터 적절한 교육을 받지 못하는 경우는 열의 아홉은 비뚤어진 길로 나아가기 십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무조건 엄해도 문제가 되고, 학생은 편견을 대해도 문제가 되고, 무성의한 모습도 문제를 일으키니 참 선생님 위치가 쉽지는 결코 않습니다. 많은 경우 학교 폭력을 파고들면 일부 교사의 무관심과 나태함이 문제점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교사들이 잘못을 저지른 당사자를 밝히고 그 결과에 따라 처벌하는 일에 모두가 인정하는 공정성을 준수해야 합니다. 가해자를 심판하되 피해 학생을 치유하는 일에도 발보고 났을 때 두 학생 모두 바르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직무로 교사들이 유기한다면 피해 학생과 가족은 주눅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죄인이 되어버리지요. 가해자 학생과 부모들이 염치는커녕 미안함도 느끼지 않는 철면피가 되도록 합니다. 이렇다면 이 두 제자 모두를 망치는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진심으로 제자들의 잘못에 침묵하는 교사가 사라지기를 원해봅니다. 정의를 일깨우고 사랑으로 처리하는 스승이 많아져서 정말 모두가 아파하는 학교 폭력이 건절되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일단 수업 의욕이 떨어진 학생이 이 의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매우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성적 위주로 나아가는 학교 방침은 이런 학생들을 포용하지도 기다리지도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히려 학교 생활의 부적응자로 분류해버립니다. 근데 이렇게 청소년대 좌절감을 느끼면 한 인생이 정말 망쳐지는 경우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평생을 낮은 자존감으로 인해 스스로 삶마저도 관리하지 못하는 폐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단단한 악순환의 고리가 소신 있는 교사들에 의해서 끊어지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근데 현주소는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자기 눈에 쓰인 안대를 벗어버리면 좋겠습니다. 새 안경을 낀 채 아이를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를 자각하면 좋겠습니다. 그 편견과 무관심이 아이들을 가해자로 몰아세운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사실 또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억울해 하실 것 같은데, 또 많은 언론에서도 사실 선생님들을 철밥통이니까 성심껏 지도도 하지 않고 뭐 이렇게 어, 그런 어떤 보도를 많이 하는데, 사실 일선 선생님께서도 열심히 준비해서 수업에 들어가나 막 대충 읽고 준비해가나 학생들이 너부러져 자기는 뭐, 뭐 똑같은 모습인데 굳이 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학원에서는 선행학습을 다 하니까 학교에서는 휴식 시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게 지금 또 학교의 현실인 것 같아요.
뿐만이 아닙니다. 교사평가제로 시험대에 올라 있습니다. 학생 인권조례로 학생들에게 협박당한 일도 부지기수입니다. 또 많은 경우 계약직이라고 의심당하기 일쑤이고, 그러니 만사가 다 귀찮고 그저 모른 채 눈을 감고 무사하기만을 고대하게 된답니다. 그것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입장이라 할지라도 이런 생각으로는 학생들을 지도할 수 없습니다. 먼저 선생님들이 바꾸지 않으면 학교는 처벌이 면제된 지옥으로 치달을 것입니다. 지옥으로 학생들을 몰아넣고 그저 성적만 샅샅이 훑던 우리의 자세를 깊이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신앙인도 일반인과 똑같다는 이 점에서 정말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앙이 아닌 분들이야 뭐 이 방송 보지도 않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도 천주교인이라도 변화되기를 정말 바라고 싶습니다. 정말 우리 현재 우리 지향하는 교육은 한마디로 인생의 바보를 만드는 시스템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학생들은 살아있는 지식이 아니라 죽은 지식만 복용하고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점수와 교환하, 교환하기 위해서 그 지식을 잘 토해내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잘 붙여놨다가 또 다음에 탁탁탁탁 틀고 하는. 그러니까 지식이 어느 탐구가 아니라 클릭 하나 되는 검색의 시대. 정작 무엇을 모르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정신적 지체화를 양산시키고 있지 않는가. 정말 모르는 것하고 전부 다 컴퓨터로 검색한다고 다 해결되는 건가요? 정말 스승과 제자의 그 각별한 그 삶이 없는 거. 정말 인생에서 많은 것이 빠진 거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바라는 학교는 선생님이 학생을 구체적으로, 구체적인 사랑과 관심으로 교육하고 학생은 그런 선생님을 존경하고 따르는 곳입니다. 또 학생 상호 간에는 각자의 재능과 능력을 서로 나눔으로써 우정을 돈독히 할 수 있는 곳이 학교입니다. 때문에 지연죄와 희생자의 처지가 뒤바뀌고 공정과 도덕 규율은 힘을 잃고 불의와 도덕 불감증, 폭력이 득세하는 대한민국 교육의 현장을 고치고 수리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사실 바른 부모, 바른 스승 밑에서 삐뚤어진 자식, 막된 제자가 나올 수 없는 것은 자명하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신문을 보니까 프랑스에서도 윤리교육이 사십오 년 만에 재부활했다고 합니다. 돈과 경쟁이 아니라 지혜와 더불어 헌신하는 삶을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결과입니다.
이러한 인생, 인성교육은 학생들에게 양심에 따라 살아가는 빛이 되도록 합니다. 자신의 의사를 윤리적으로 결정하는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만약 성숙한 양심이라면 약자를 괴롭히고 폭력을 사용하면서 기쁨을 느끼는 고약한 삶을 선택하지 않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제가 제일 해야 될 윤리적 과제는 성숙한 양심을 형성시켜주는 것입니다. 제가 뭐 일일이 따라다니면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숙한 양심이 있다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예. 자신을 당당히 드러내면서도 상대를 존중하는 관계를 형성할 줄 아는 품성을 익히는 교육은 우리 모두가 바라는 교육일 것입니다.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예수님께서 소녀에 가서 탈리타쿰, 소녀야 일어나라 한 거, 그건 사랑의 기적을 한 것처럼 우리 교육을 살리는 힘은 비단 학교, 학생, 교사에 국한되지 않고 온 국민이 사랑운동을 만들어내는 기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사랑의 기적이 없으면 지금 현재 우리 제도에서는 변화는 요요, 요원하다는 거죠. 정말 그러니까 우리 방, 교육이 너무나 엉뚱한 방향으로 지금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그런 사랑의 기적, 그러면서 우리의 해야 될 몫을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학교 성적만을 기준으로 삼지 않고 학생 각자 안에 내재해 있는 내면의 아름다움과 잠재력을 최대한 꺼내줄 수 있는 스승, 그런 참 스승의 삶을 바로 우리 어른들이 살아야 합니다. 아이들이 있는 그 잠재력을 키워줄 줄 아는 것, 엄마가 생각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이에게 심어준 그것을 키워줄 줄 아는. 그죠? 주변이 어두우면 먼저 내가 촛불을 밝혀야 한다고 간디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먼저 촛불을 켜는 부모님, 스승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한 교사가 아주 재밌는 걸 했는데 아이들 웃는 얼굴을 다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래 티셔츠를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아이들 웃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본당에서도 우리 복사단부터 먼저 하려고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웃는 얼굴을 탁 찍어 티셔츠를, 그죠? 다음에는 그런 거 하고 방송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예. 정말 참된 교육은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게 하고 자신의 귀한 모습을 인식하도록 돕는 일입니다.
그죠? 내가 얼마큼 귀중한 사람인지. 그렇다면 이웃도 소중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것에서 가장 잘 시켜준 게 신앙교육이잖아요. 어릴 때부터 하느님을 알고 우리 모두 형제자매라는 걸 안다면. 그래서 신앙교육의, 인성교육이 가장 중요한데 학원에 밀려가지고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음. 우리 가톨릭 신자들이 먼저 주위의 청소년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의 형편을 이해하며 기도해 주기를 청해 봅니다. 그리고 교육 현장에서 최선을 쏟고 있는 교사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그들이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살아있는 물고기만 거꾸로 흘러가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교사들이 많기를 진정 바랍니다. 그래서 청소년에게 참 희망과 꿈을 새겨주는 성숙한 어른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스승과 제자와 사회가 한 마음으로 화음을 이루는 아름다운 세상이 꾸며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 모두 그런 걸 꿈꿉시다. 예. 꿈을 꿀 때 이루어질 수 아니, 아니습니까? 뭐 그건 우리하고 상관없다가 아니라 이루어지고 우리가 우리 대 아니도 우리 밑에 그 후손들이라도 정말 이것을 이뤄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 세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긴 시간 결혼도 안 했고 자식도 없는 제가 여러분 삶에 대해서 시시콜콜 아는 척해서 좀 미안한데 별 도움이 안 됐지요. <laughs> 그 잠시 또 쉬어가는 의미에서 다음 시간에 윤리 전공자의 입장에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저도 좋은 윤리 선생님이 되고 싶은 만큼 최선을 다해 강의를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이 행동할 때 어떤 행동을 할 때 선한 행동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예. 어떤 행동이 정말 윤리적인 행위인지를 살필 계획입니다. 이것저것 말도 많고 이러쿵 저러쿵 말도 많은 세상에서 이럴지 저럴지 헷갈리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 못하겠다고 주저하는 경우가 많으신데, 그 윤리가 해주는 것이 좀 이렇게 여러분의 부담을 덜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고해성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제가 신자들의 그런 마음적인 부담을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재해상에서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또 그 역할입니다. 이제 하느님을 향한 윤리의 지침을 배우시면 주님께서 선물하신 평화를 최대한 누릴 수 있는 축복의 비결을 깨칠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윤리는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대되시지요? 예. 그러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입으로 사랑을 말하는 일은 쉽습니다. 그러나 당신처럼 몸으로 사랑하는 일은 너무 힘이 듭니다. 그럼에도 사랑이 어렵다고 회피하거나 사랑하는 일이 힘들다고 돌아서지 않도록 저희를 격려해 주십시오. 저희 안에 더 많은 사랑을 채우시어 넘쳐나는 사랑으로 우리 청소년들을 품어 키우는 사랑의 스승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도전하려는 저희 다짐이 구체적인 열매를 얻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언제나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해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